예, 예. 이 상법 개정이 됐다고 해서, 뭐, 천지개벽을 하고 무슨 자본주의가 공산당이 되고 그러지는 않는데, 하여튼 기대감이 높은 거는 사실이죠. 예, 기대감이 높은 건 사실이고, 또 코리안 디스카운트의 해소하는 하나의 이제 과정 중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주가도 개별 주가뿐만이 아니라 코스피 지수로서, 코스닥은 좀 덜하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얘기하는 건 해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 그리고 해외 주가 지수 대비 한국 주가 지수를 얘기하는 거. 그 중에 주가 지수는 이제 유가증권, 코스피를 얘기하니까요. 그런 거에 대해서 양의 상관관계와 어, 도움이 된다고 충분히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데 이게 뭐 모든 것을 대변해주고 모든 걸 해준다. 이건 좀 아니죠. 예, 그냥 조금씩 조금씩 점진적으로 발전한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게 저희가 그 자유경제 체제를 뭐 공산당으로 바꾼다, 뭐 이런 거, 공산주의로 바꾼다, 뭐 이런 건 아니죠. 예, 상법도 그냥 법조문 중에 하나니까. 근데 조금 더 이제 소액주주를 위해서, 소액주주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이제 그 회사의 주인, 최대 주주뿐만이 아니라 일반 주주, 그리고 기업인, 기업, 근로자죠. 근로자, 그리고 뭐 그런 고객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포괄적으로 조금씩 바뀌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대해서 이제 기대하는 건 좋은데 이걸로 모든 게 해결된다라고 생각하는 건 좀 문제가 있죠. 근데 자칫 계속 뉴스에도 나오니까 소액주주들 입장에서는 지금 주가가 내가 가지고 있는 주가가 떨어졌으니까 이걸 개정되면은 주가가 오른다고 하니 이게 뭐 암행어사 마패처럼 모든 걸 다 해결해 주냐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건 상법 개정 전에 이제 나왔던 거고 이번 이제 25년도 3월 달에 보통 대부분의 회사들은 회기 기간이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기 때문에 기말 종결로 3개월 이내 주총이니까 대부분 다 3월 중순 이후부터 이제 쭉쭉 몰려서 3월 말에 거의 대부분 있죠. 정기주총은. 그 정기주주총회 중에서 그 중에서 NH투자증권에서 발표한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 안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기사를 쓴 거죠. 그러니까 NH투자증권이 그 사람들이 이제 좀 공시 나온 거 보고 주주 제안이나 뭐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이제 레포트를 쓴 거죠. 기업 기업 지배구조 보고서라는 걸 낸 거고, 그중에서 이제 13개 상장사 중에 총 35건의 주주제안 안건이 상정됐다. 아, 작년에는 이제 24년도 3월에는 17건이었는데, 한 25년도 3월 달에는 35건, 한 두 배 정도 증가한 것 같다. 뭐 기관이 됐든 개인이 됐든 많이 증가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35건 중에서 27건이 개인 주주가 냈고, 그 27건 중에서 뭐 가결된 거는 4건밖에 안 된다. 아, 그렇지도 않네요. 이게 총 보면은 35건 중에 4건만 됐네요. 4건. 4건. 35건 중에 4건. 11.4%. 그러니까 구분하면은 35건이 있는데 개인 주주가 낸 게 12건. 그리고 기관 투자자가 낸 게 8건 해가지고 이게 35건이 된 거고, 그 중에서 총 35건 중에 4건만 통과가 된 거네요. 4건. 그 뭐 거의 안 됐다고 봐야죠. 11.4%. 통상 두 개 합쳐서 11.4%인데 그 중에 기관이 공개한 제한 건수는 뭐 요거는 건수인 거고, 뭐 여기서 55건의 뭐 3배 증가해서 38건으로 뭐 기업들이 개인이 낸 거보다 기관이 낸 거는 뭐 수용을 좀 더 해주더라. 사전에 이제 물밑 접촉이 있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고, 아무래도 주식 수에 대해서도 그럴 수- 비중이 그럴 수도 있고, 또 장기 투자자라는 인식 때문에 받아들일 수도 있는 거죠. 뭐 세부 내용을 보면 이마트는 기업 재고 계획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주주 제안도 상대방이 회사 측이 지분율이 낮아야 가능한 얘기예요. 예. 지분율 높은 데서 이런 거 해봤자 아, 간단히 말해서 50%가 넘는 회사한테는 백날 천날 이런 거 해봤자 큰 의미가 없어요. 그 오너가 깨어있거나 아니면 바뀌지 않는 의향이 바뀌지 않는 한은 내가 50%, 저 같아도 50% 이상 갖고 있는데 상장사 오너로서 백날 천날 소액주주 얘기해봤자 나한테 도움 안 되면 거의 뭐 채택할 일이 없죠. 근데 대놓고 나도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하면 나한테 최대 주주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차마 차마 얘기 못했던 것, 괜히 욕먹을까 봐 못했던 것들을 소액주주가 제시한다. 아, 그럼 오케이죠. 뭐 예를 들어서 뭐 IR 활동이나 자사주의 매입도가 뭐 이런 것들을 보통 대주주들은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안 좋아하는데 뭐 이렇게 배당금 주당 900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좀 언제든 자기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뭐 조금 껄끄러워서 아, 이 자기가 돈 가져가려고 배당 금액을 올리는 거 아니야? 아, 자기 지분율 올리려고 그 자사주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아, 제안하면 뭐 받아줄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뭐 고려아연 이제 이거 뭐 경영권 분쟁인 거고 거의 안 된다고 봐야죠. 예, 이거 머스트 자산운용 같은 경우도 영풍의 액면분할 뭐 정관 변경 이거는 뭐 크게 뭐 문제가 없는 거죠. 이런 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특히 자산운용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좀 둘이 이야기가 됐던 거고 뭐 그런 거죠. 소액주주연대에서도 이때는 영풍이 싸움을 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소액주주연대 라도 우군으로 좀 받아들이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한 거죠. 그리고 또 요거를 또 같이 제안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예. 그리고 IR 활동 강화는 뭐 구체적인 내한이 없는 것들은 열심히 하겠다. 그냥 이빠른 소리 뭐 할 수 있는 거고. 이게 DB하이텍 같은 경우도 이게 30% 보통 30%가 넘으면 받아주는데 37%가 넘어도 안 받아준다는 얘기는 아, 이런 거는 안 된다는 거죠. 지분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그 사전 조율이 안 된 상황에서는 큰 의미가 없다. 아, 사전 조율 이런 것도 이제 다 사전 조율이 된 거라고 보고 있고요. 쉽게 말해서 개인들 뭐 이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진짜 많이 모아오는 것이 가장 중요하죠. 그런데 상대방, 회사의 오너가 얼마나 갖고 있느냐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런 게 좀 중요하죠. 그 뒤에서 나오겠지만 이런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회사도 상대방 지분율이 그렇게 뭐 30% 넘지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30% 특수관계까지 합치면 뭐 넘어갔겠지만 50% 뭐 이렇게 넘지 그렇진 않기 때문에 조금 흔들렸지만 제가 알기로는 요때 제안한 것들은 다 나가리. <laughs> 30% 보통 상장사가 이제 33% 이상만 갖고 있으면 감사 선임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다 할 수 있죠. 나머지 67%가 있지 않느냐라고 해도 그 67%다 흩뿌려져 있기 때문에 모아오는 게 최대 주주의 33% 집결돼 있고 나머지 67% 흩뿌려져 있기 때문에 3%룰, 특히 감사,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있는 3% 룰을 제외하고는 거의 이기가 쉽지 않다. 쉽지 않다. 거기다 총발행 주식수가 3천만 주가 넘어가면 대부분 통상은 33%를 넘어가면 왜 33의 특별결이니까 정관 변경까지 수반하는 다 거의 대부분이 경영권 방어의 마지노선. 그거보다 조금 더 내려가면 25% 보통결의 뭐 이런 게 있긴 있는데 그건 좀 위험하죠. 예. 근데 요즘 코스닥 같은 경우 코스피는 그나마 유가증권은 이런 게 좀 잘 되어 있죠. 규모도 크고 지분율도 좀 높죠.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10몇 퍼센트, 10% 미만도 있죠. 뭐 그런 경우도 꽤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경영권에 대해서 어, 좀 리스크가 있죠. 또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좀 특히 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 투자를 많이 받기 때문에 투자도 많이 하고 유상증자도 많이 하고 CB도 많이 발행해서 희석도 많이 됐기 때문에 지분이 더 낮아지고 그러다 보니 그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소액주주들이나 일반 보통 주주들이 많은 주식을 갖고 있는데 주가가 안 오른다면 더 난리칠 수 있고 그 난리치는 대안으로 대부분 이제 자기 주식 매입, 소각 이런 걸 얘기를 하거든요. 그 당연히 좋죠. 근데 회사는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하는 거라서 자기 주식 해가지고 지금 당장 유상증자해서 갖고 있는 돈 가지고 자기 주식 매입하라. 그럼 뭐하러 유상증자를 합니까? 돈이 필요해서 유상증자한 건데. 그런 거죠. 물론 이제 회사마다 이제 안건마다 다 다른 게 있고. 대표이사 보수안건의 연보수 7,200만 원 승인의 건. 그러니까 이 7,200만 원의 근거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근거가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 뭐 스티브 잡스나 뭐 이런 이게 이제 뭐야 머스크처럼 나는 뭐 연 1달러 받겠다. 그 사람도 주식 많고 원래 재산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대표이사 보수 7,200만 원. 이 얘기는 반대로 얘기하면 법인카드나 이런 걸로 다 빼가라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세금 내고 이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이게 도를 넘은 거죠. 예. 그리고 이 대표이사가 월급 사장도 아니에요. 예. 최대 주주, 창업자한테, 창업자이자 키맨이거든요. 이런 사람한테 그 본인 같으면 7,200만 원에 하겠냐. 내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그러면 이제 감정 싸움으로 들어가자는 거죠. 감정 싸움으로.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런 면이 실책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정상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선이 있는데 좀 넘어갔던 것 같고요. 지낸 거니까. 그리고 요런 것들은 뭐 충분히 요거는 얘기할 수는 있어요. 이게 1분기, 2분기, 그러니까 1분기 보고서기 때문에 1분기 실적의 turnaround 얘기하는데 2분기로 이연 가능한 것들이 있다면 조절해 주기 유연성을 발휘해 좀 얘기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텍스트로 쳐가지고 한다는 거는 이 텍스트 친 걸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게 하면 분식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야기를 해서 구두로 해서 뭐 이렇게 안 남고 뭐 유연하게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그래 뭐 알았다 뭐 이 정도로 끝낼 수는 있는데 왜냐면 1분기 같은 경우는 재무제표는 회사에서 만들고 검토 보고를 받지 않기 때문에 물론 이제 큰 숫자가 움직이고 흑자가 적자가 되고 적자가 흑자 이런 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회계 규정과 룰에 따라서 법에 의해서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주가가 움직임이 연동되니까 이연해달라.
좀 문제가 있는 거죠. 생각이 조금 이제 잘못된 거죠. 이 지금 듣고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런 생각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좀 문제가 있는 거고, 이런 방향성 보이고, 이거는 뭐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건데, 3번의 주가 방향 뭐 인지는 다 하죠. 그러니까 상장을 했지. 근데 이거에 대해서 너무 목매고 뭐, 날짜별로 11월 달에 몇천 원, 뭐 2월 달에 이런 분도 꽤 계세요. 그 오너들 중에서도. 그런데 이거를 실제 11,000원 이렇게 얘기하면서 얘기하지는 않죠. 거의 대부분은. 담당자 불러서 얘기할 수 있어도. 근데 이거를 주주서한 뭐 이런 거에도 막 보내가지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얘기한다는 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소액주주니까 제가 보기에는 2번하고 3번은 충분히 뭐 얘기할 수 있는데 1번은 텍스트로 친다는 거는 이제 좀 같이 주가 조작을 하자, 뭐 회계 분식을 하자, 이 얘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마 여기에서도 사람들이 정상적인 사람들인 거죠. 제가 봤을 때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나. 뭐 이 자사주 소각이나 대표이사 증여도 충분히 얘기할 수는 있는 거예요. 회사 그 소액주주들 입장에서는. 근데 이건 이제 이때 당시에는 제가 알기로는 요 회사 상황이 그렇게 대표이사 지금 뭐 이런 거를 뭐 얘기한다고 해서 뭐 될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뭐 얘기할 수는 있는 거죠. 얘기야 뭐 뭔들 못합니까? 뭐 애플을 인수해 주세요라고 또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않는데, 그나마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의 대부분 정상적인 사람들이 더 많다. 정상적인 사람이 더 많다. 제가 대부분 느끼는 게 이거예요. 대부분 느끼는 게. 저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 느낀 게 연대라는 것은 대주주 횡포 고발을 견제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너만 먹냐 나도 먹자. 이거 요거죠, 요거 핵심. 너만 먹냐 나도 먹자. 우리 언제 팔 거니까 그때까지 주가 올려. 그럼 시비 안 걸게. 현재의 소액주주연대의 핵심입니다. 핵심. 그때까지 주가 올려. 그럼 시비 안 걸게. 예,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딱 이거예요. 뭐 물론 이제 어느 회사든 모든 회사가 다 있는 건 아닌데 대부분의 회사들은 웬만하면 이제 소액 그 연대방이나 주주 토론방이라든지 이런 게 다 있죠. 네이버 주식 그 종목 토론방뿐만이 아니라 카카오톡 뭐 공개 뭐 방도 있고 액트라든지 헤이홀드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 이게 대통령은 모르시는 게 상법 개정됐으면 우리 회사 주가가 올라야지 뭐 왜 이거를 좀 얘기 뭐 소송 이걸로 소송 시 판사들은 대주주 편을 들어줬는데 이제는 주주 편으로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예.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판사들 대주주 편 법이 바뀌었다고 해서 뭐 그 법이 천직의 그런 법이 아니고요. 아, 상당히 기본적으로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명문화를 하고 근거를 만드는 것뿐인 거죠. 예.
이사 책임한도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근거를 만드는 것뿐이라서 이제 판사 들어간 대법이라든지 뭐 이런 그 판례들이 다 있기 때문에 다 뭐 이렇게 확 바뀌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예. 하지만 코스피나 외국 기관들이 봤을 때는 아무래도 한국의 자본시장이 조금 선진화되어 가고 있고 그 근거를 마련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꼭 그것 때문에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예, 경제가 좀 많이 오르고 이런 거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으로 좀 봤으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조현민 요 같은 경우는 이건 옛날부터 있었던 겁니다. 이제 법이 개정, 이렇게 한 5, 6년 전에 개정이 됐죠. 시비를 발행할 때 콜옵션을 할 때 최대 주주는 그 발행 시점에 최대 주주 지분율만큼만 최대 주주한테 할 수 있다. 예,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A 상장사에서 30% 갖고 있으면, 뭐 20% 갖고 있다. 20% 갖고 있는 최대 주주가 12를 100억을 발행할 때 콜옵션을 30%, 50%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받을 최대 주주가 받을 수 있는 거 발행 시점 20%인 콜옵션 30%에 대해서 20%까지만 나한테 발생할 수 있고 나머지 10%는 회사가 다른 사람에게 콜옵션을 부여할 수 있거나 아니면 안 하거나 아니면 이제 회사 자체가 그냥 다시 그 매도 청구해서 받아가거나 그런 내용인 건데 이거 옛날 이거 뭐 법 개정한 지 꽤 됐습니다. 근데 이분이 뭐 조현민 한진을 비롯해서 한진 사장이 뭐 0.1800만 원 이거 갖고 뭐 주가 조작으로 1881만 원 이런 거 인수 이게 문제가 생긴 게 아니라 상징성인 거죠. 요 조 사장님은 상징성인 거. 뭐 천구주를 가지고 뭐 회사를 뭐 운영하고 뭐 노 대표, 류경진, 한진, 칼 대표 이게 그냥 상징적인 거예요. 요거는 이제 경영성과의 상징적인 의미로 그러니까 이름을 올려서 회사가 오너 경영의 책임 경영의 성과를 보여라. 그래서 돈 좀 내세요. 이런 거, 제가 이런 회사에 있으면 이런 사장한테 이게 뭐 180억 이러면 모를까? 1800억 이런 거 때문에 언론 지면에 이름이 오르내리는 거 원치 않아요. 원치 않아 해요. 그냥 상징적인 거라서 이렇게 받아준 걸로 알고 있고요. 이거 서민석 한진 재무실장 46만 원, 25주. 그냥 기계적으로 그냥 이렇게 하겠다고 한 거예요. 이거 어쩔 수 없이 그냥 한 거예요. 그 공시도 내야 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는 내용들은 아니고, 근데 이걸 가지고 이제 뭐 그 의원실에서 뭐 법개 상법 개정안을 강조하고 있다. 뭐 이런 것들 어필하기 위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이용우 뭐 의원님께서 이제 콜옵션 발행에 대해서 뭐 통상 CB의 50% 이상에 대해서 통상 50%도 꽤 하긴 합니다. 근데 통상 거의 30%를 많이 하죠. 30%를 많이 하고. 왜냐면 돈을 내야 되는 거라서 CB 같은 경우는 콜옵션은 이분도 콜옵션을 잘 이제 뭐 본인이 직접 안 해보신 거 아니 뭐 해보셨더라고 해도 조금 뭐 좋은 회사만 하셨나 보네요. 예. 콜옵션 CB 발행이 늘어나고 있다. 콜옵션 CB 발행, 콜옵션 분리, 옵션만 분리를 보유하고 있다가 이거 매도하는 것이야. 대주 찍고 <laughs> 덕분 지적이 있다. 예. 이 BW, 요 내용 때문에 예전에 한 15년 전, 한 18년 전에는 BW도 신주 인수권이 분리돼가지고 했었습니다. 지금은 상장사의 사모 BW는 분리 발행이 금지돼 있어요. 예전에는 이제 법이 계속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주주 또는 특수관계 양도를 통해 불법 부당 이익 편취와 저가로 발행되는 신주의 물량 폭탄에 따른 주가, 이야, 이게 아까 아침에 말씀드렸던 최대주주 콜옵션 지분율이 있기 때문에 CB를 발행하면 콜옵션의 그 발행 시점의 지분율만큼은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 그 콜옵션 그 지분율만큼만 받을 수 있게끔 해준 거예요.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 내가 20% 갖고 있으면 콜옵션 발행해서 100억을 발행해서 최대한 그 20%를 받아가는, 그냥 받아가는 게 아니고 그거를 살 수 있는 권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20%를 행사할 때도 회사에서 가치평가를 해가지고 콜옵션 지정받을 때 돈을 냅니다. 그 차익에 대해서 일정 부분, 회계에서도 문제가 안 돼요. 콜옵션 지정한 대가로 지정 대가를 평가를 해서 평가서가 갖고 있고 이사회를 하고 이사회 할 때 당연히 그 최대 주주가 등기이사이면 제척사항으로 해가지고 이사회를 열고 평가 금액에 의해서 아 지금 이 평가 금액이 뭐 몇천만 원 공정가치가 얼마니까 요거는 회사에다 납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콜옵션 지정한 대가를 받고 콜옵션 지정을 받고 그러면 그 콜옵션 지정한 받은 자는 CB를 돈 주고 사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혜택이긴 혜택입니다. 혜택이긴 혜택. 그 혜택이 지분권 방어라는 혜택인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요거는 좀 논란의 소지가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금지해야 된다. 제가 봤을 때는 큰 의미가 없는 게 최대주 콜옵션 금지해봤자 우회적인 방법을 무조건 많이 합니다. 우회적인 방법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요. 다음 페이지 한번 이제 봐주시면 투자자들의 의식 수준이 과거부터 높아진 거는 확실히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근데 법과 절차에 대한 지식이 많아졌냐라면 그것도 아닌 것 같아가지고 뭔가 요구를 하실 때도 주가를 최우선으로 하기보다는 뭔가 회사의 앞날을 위해서 좀 생각을 하는 게 좀 우선이지 않냐라고 생각을 들고요. 처음에 제가 제시를 했던 뭐 주주 제안 관련된 이슈는 이제 주주들이 좀 과하다라는 걸 말하고 싶었고요. 두 번째 가지고 왔던 그 CBBW 최대주주 콜옵션 관련해서는 이런 것들은 회사에서도 좀 안 해야 되지 않냐. 정말 전체 주주를 위해서 의사결정을 해야 되지 않냐라는 의미로 가져와 봤습니다. 최대 주주한테 그 콜옵션을 준다 그러면 일반 주주들한테도 CBBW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줘야 되는 게 아니냐. 콜옵션을 행사할 수 있게 해줘야 되지 않느냐. 그 사모만 할 게 아니고 일반 주주들에게 우선적으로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할 때 주주 배정하듯이 CBBW 할 때도 주주들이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좀 줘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은 주주들도 지금처럼 똑같이 한다면 결과는 안 달라질 거고요. 회사 입장에서도 회사들도 똑같이 할 게 아니고 전체 주주에 대해서 뭔가 이익을 보호하고 이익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논의를 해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해봅니다.